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의 박종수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주제는 곰믹스 무료 버전에서 유튜브 영상 잘라내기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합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잘라내기 방법입니다. 유튜브 영상 편집에 가장 쉬운 곰믹스를 무료로 설치한 뒤 말을 더듬거나 필요없는 부분을 잘라내기로 깔끔하게 만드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설치부터 말씀드릴 텐데요. 지난 시간에도 설치를 한번 말씀드렸는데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곰믹스 실행을 하는 건데 곰믹스 프로의 무료 버전이 아니라 곰믹스를 설치하는 겁니다. 네이버 접속해서 곰믹스라고 치게 되면은 네이버에서 두 가지가 뜨는데요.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냥 일반 곰믹스고요. 하나는 곰믹스 프로입니다. 근데 곰믹스 프로도 무료 버전이 있어서 받으시면 무료로 쓸 수 있는데 워터마크가 바뀌거나 아니면 10분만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무료 버전은 곰믹스 그냥 일반 버전으로 받으셔서 무료니까 이렇게 연습하시고 난 이제 프로 사면 되겠다 그러면 이걸 구매하시면 됩니다. 얼마 안 되니까요. 이렇게 연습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고 오늘은 곰믹스 일반 버전으로 설치하는 법 말씀드리는 겁니다. 누르셔서 간단합니다. 들어가서 그냥 무료 다운로드 눌러서 확인 받으시면 무료로 설치가 되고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얘기요. 다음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다음에 곰믹스가 설치된 다음에 곰믹스로 영상 파일을 추가하는 방법, 편집 대상 원본 영상이 있어야 됩니다. 자, 제가 곰믹스 미리 실행시켜 놨는데요. 곰믹스 이렇게 실행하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데 홍보 팝업창이 원래 몇 개 뜨게 되는데 저는 이제 그걸 다 미리 열어놨기 때문에 안 뜹니다. 많이 하게 되면 안 뜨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중앙에 현재 프로젝트 있어요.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오른쪽 파일에 파일 추가를 누르시고 실행할 원본 영상을 선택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다 있긴 한데 아무거나 해서 유해 사이트 접속 차단된 경우 해결 방안 이렇게 요걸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게 되면은 자, 원본 영상을 이제 왼쪽 미디어 소스에 집어넣는데 이제 드래그해서 놔도 되고요. 더블 클릭하면 이게 위로 옮겨지게 됩니다. 더블 클릭이나 끌어다 놓으면 되는데 이게 놓게 되면 왼쪽 상단에 미리 보기 화면이 뜨게 돼 있죠. 이렇게 된 상태가 됐고 이제 다음 보겠습니다. 자, 곰믹스로 영상 잘라내기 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미리 보기로 영상을 체크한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을 삭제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미 녹화된 영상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걸 이제 플레이하면서 음성이 제대로 나오는지 화면이 깨지지 않는지 보면서 약간 버벅거리거나 필요 없는 영상들을 잘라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먼저 실행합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강의 박입니다. 유익한 생활팁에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영상이 나오게 되는데 실행하다가 내 영상을 잘라내고자 하는 거를 잡아야 되는데 이걸 직접 내가 드래그도 됩니다. 이렇게 빨간색을 드래그해도 되고, 자, 지금 플레이를 하는 동안에는 요 아이콘들이 안 뜨고 있다가 잠깐 멈추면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죠.
안전한 인터넷 이용 환경을
여기서부터 내 자르겠다. 요 가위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시작점이 여기고요. 그리고 이제 플레이를 쭉 하다가
위해.
제공되는 서비스로 각
요 부분을 말을 지우겠다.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멈추고 이걸 다시 누르게 되면은 요 부분이 이렇게 잘리게 됩니다. 해당하는 부분이. 이게 구분이 세 가지가 되죠. 그럼 내가 삭제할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요 삭제, delete 키, 휴지통 모양이나 삭제 키를 누르시면은 요 부분이 삭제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다시 영상이 줄어들게 되겠죠. 이렇게 할 때 주의사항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잘라내기 시 주의사항, 녹화 시 잡음이나 화면으로 나오지 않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잘라내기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잘라낼 부분이 너무 짧아서 보이지 않는 경우 돋보기 아이콘을 확대 체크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축소 누르게 되면 화면이 작게 줄어들게 되고, 확대를 누르게 되면은 분단위로, 초단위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경우에는 이렇게 봐야지 보이겠죠. 만약에 1, 2초 정도만 자른다고 했을 때 이걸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자른 다음에 제대로 영상이 됐는지를 항상 미리 보기로 다시 인코딩 전에 필수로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를 부분을 이렇게 보고서 여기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지 해서
만들 통신.
별로 좋지는 않은데 이런 식으로 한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파일 저장, 출력 설정 및 인코딩인데요. 전에 말씀드린 거랑 크게 달라질 건 없는데 여기 하단에 출력 설정을 눌러서 어떤 형태로 저장을 할 것인가를 설정하는 겁니다. 압축 방식 MPG4로 보통 하고요. 이게 오디오도 이렇게 설정을 하고, 영상 화면 크기가 보통 이제 1280에 720으로 되어 있는데 전 1920에 1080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원본 파일을 그래서 영상 이렇게 돼서 이렇게 확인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인코딩을 시작을 누릅니다. 인코딩 시작을 누르게 되면은, 자, 파일 경로, 저는 편집 영상 폴더라고 했는데 파일 이름을 설정하고요. 파일 이름을 뭐 요해 사이트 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고요. 다 끝났다고 확인되시면 밑에 인코딩을 누르면 됩니다. 보통 인코딩이 이제 컴퓨터의 속도에 따라 틀릴 텐데 1분당 1분 정도, 아니면 2분 정도 걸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5분짜리 영상이면 10분이 걸릴 수가 있고요. 5분에서 10분 사이에 걸린다고 보시면 되니까요. 참고하시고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 하는 것만 보여드리니까 굳이 눌러보진 않겠습니다. 오늘 영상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곰믹스 무료 버전, 곰믹스 프로가 아니라 곰믹스 일반의 무료 버전이 있습니다. 그걸로 유튜브 영상 잘라내는 방법인데요. 원본 영상을 집어넣은 다음에 자, 여기 보면 가위 아이콘으로 시작점 한번 눌러주고 끝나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멈춰놓고 다시 한번 눌러주면 그 부분이 선택이 되는데 그 부분을 클릭해놓고 휴지통이나 delete 키로 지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출력 설정 해주고 인코딩만 하면은 간단하게 영상이 나오는 거니까요. 이렇게 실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곰믹스로 유튜브 영상 잘라내는 방법 말씀드렸는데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